자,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자, 이거 돼요? 됐나요? 오케이. 자, 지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각성 군기를 만들 때, 이제 명왕의 금강야차를 만들 때, 이제 고급 군기의 깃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흉소가 있을 때 얻을 수 있는 검은 기운의 결정체가 오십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물의 정수, 예, 이거는 거대 얼음나무, 얼음성 이 층에 있는 몬스터를 잡으시면 나오게 되고요. 칠십다섯 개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각성 군기를, 어, 군기 전에, 음, 각성 군기를 만들 때 또 들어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각성 군기는 이제 일본의 몬스터를, 아, 각성 군기란다. 고용군기를, 일단 각성 군기 전에 고용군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기 쿠마모토로 갑니다. 쿠마모토로 가시게 되면은 이제 일본의 몬스터들을 뽑을 수 있는, 이제 봉인의 돌로 일본의 몬스터들을 뽑을 수 있는 가장 가까운 루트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루트, 이렇게 쿠마모토로 가시게 되면 여기 후쿠오카가 있습니다. 후쿠오카, 우리 일본의 후쿠오카. 자, 여기서 사마귀가 두 마리가 들어갑니다. 예, 사마귀가 두 마리 들어가게 되고, 귀묘, 예, 귀묘는 증서로 사시는 게 제일 가장 무난하고요. 어, 저렴할 겁니다. 그리고 설려. <clears throat> 예, 바람소리 끄겠습니다. 음, 끄, 끄겠습니다. 자, 됐고. 자, 설려는 증서가 있긴 하지만, 어, 많이 비싸므로, 음, 이거는 제주껏 알아서 처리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 예, 봉돌이 아홉 개가 들어갑니다. 설려. 예. 그리고 일본에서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가는 봉인의 돌 열한 개짜리 독진에는 증서가 없습니다. 예, 이거는 순수하게 봉인의 돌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왜구, 왜구가 두 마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설려 두 마리, 어, 설려 한 마리, 어, 설려 한 마리, 독진의 한 마리, 왜구 두 마리, 사마귀 두 마리, 그리고 변신 털가면, 예, 요렇게 세팅을 해서 이제 전직으로 이제 만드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음, 아 맞다. 설명, 추가 설명 하나 더. 여기서 사마귀를 한 마리를 더 뽑으셔서 이제 딱정벌레라는 인도 몬스터를 만드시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딱정벌레는 신수 아이라바타에 들어가는 재료가 되게 됩니다. 어, 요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자, 이 군기, 각성 군기를 이 명왕으로 만들어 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이 각성 군기를 어디서 만드느냐? 음, 짭도이님 어서오시고요. 이 각성 군기를 어디서 만드느냐? 각성 군기를, 각성 군기를 안돼! 돈이 없어? 그래, 나 그지야. 이거라도 팔어. 돈이 없으니까. 이제 여기 함흥, 예, 함흥으로 가시게 되면 이제 쭉 올라갑니다. 예, 쭉 올라가게 되면 지금은 도희 선생님, 그런데 지금은 채팅 좀 자제해 주시겠어요? 유튜브, 예, 지금 유튜브 세팅까지 들어갔습니다. 라고, 예, 그렇다고 한다. 키키키. 어. 예, 수미산의 명왕의 사자한테 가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예. 어, 그 문제는 나중에 따로 나랑 얘기하는 걸로 합시다. 예. 아무튼 그렇고, 자, 수미산의 명왕의 사자는 어디 있는가 한번 찾아봅시다. 일단은 음, 결빙석도 여기 수미산 다문천왕 쫄따구들한테 나오게 됩니다. 어, 이게 오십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고용군기에서 각성군기로 옮길, 올릴 때도 오십 개가 필요로 하게 됩니다. 이제 고용군기에서 각성군기를 만들 때는 이 흉수의 혼이 지금 여기 있는 명왕을 만들기 위해서 육십 개가 세팅이 되어 있고, 기존에는 이제 가-, 고용군기에서 각성군기를 만들 때는 이 흉수의 혼이 오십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황금별가사리 껍질, 예. 인도에서 오는 방법도 있죠. 음. 저는 그냥 걸어왔어요.
일부러 음, 수미산 주민소도 있죠. 오는 방법은 다양하니까요. 어, 난 일본에서 왔으니까 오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일단 수미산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수미산으로 이제 돈을 내고 만 원을 내고 올라갑니다. 자, 일단 명왕의 사자가 어디 있는가? 예, 여기서 임무수행원, 명왕, 제석천의 사자, 명왕의 사자, 환수왕의 사자. 예, 환수왕의 사자는 퀘스트를 전문적으로 주고요. 그 다음에 명왕의 사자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이 인간한테 갑니다. 자, 어, 여기는 어, 제석천의 사자는 사천왕 전직과 무기제조, 천왕부를 제조할 수 있게 됩니다. 예, 사천왕 전문 어, 사자다라고. 그리고 명왕의 사자, 자, 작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흉수. 이제 각성, 이제 각성 군기를 만들 때는 이제 흉수 각성을 누르게 됩니다. 그리고 명왕을 강림시킬 때는 이제 명왕 강림을 클릭하게 되죠. 네, 명왕 강림. 그런데 말입니다. 자, 그래. 명왕 강림. 본 캐릭터 다 들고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맞는 것 같아. 본 캐릭터 다 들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자, 그러면 다 줘봅시다. 그럼 다 주고, 맙소사. 어, 별의별 잡템이 많아서 죄송합니다. 예. 군기를 어, 밑으로 위로 상관없지 않나요? 올려야 되냐? 상관없, 상관없지 않냐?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올리라면 올리죠 뭐. 음. 일단은 라, 아이, 난 이거 순서가 상관이 있는 줄 알았죠. 예. 자, 군기 재료 일단 다 뺐습니다. 예, 다 뺐고 이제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요렇게 됐고, 명왕 강림. 자, 각성군기 플러스 어린 수인. 예. 군기의 깃털. 이제 군기의 무기죠. 예, 군기의 깃털, 무기. 자, 그리고 뭔가 없는, 뭔가 빠진 것 같은데 빠졌어. 자, 여기서 뭔가가 없어요. 그렇지, 빠졌어.
자, 여기서 각성석이 또 들어갑니다. 예, 각성석 세 개 들어갑니다. 집어 넣겠습니다. 그래요? 네, 보고 있습니다. 똑똑똑. 예, 채팅 보입니다. 예, 다 보여요. 어, 다 보고 있습니다. 예, 다 보고 있어요. 죄송해요. 제가 어, 유튜브는 어, 아직 미숙해서, 예. 이제 오늘만, 예, 특별히 여러분들한테 설명할 수 있게끔, 예, 만들기나 해볼게요. 예. 예, 닥치고 만들겠습니다. <laughs> 자, 명왕강림 첫 번째 칸을 더블 클릭하면, 자, 첫 번째 칸 여기서 더블 클릭. 자, 군기를 선택합니다. 선택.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린 수인을 또 선택. 재료 집어넣겠습니다. 어, 유튜브를 좀 더 보완할게요, 나중에. 예. 좀 방송이 잘 되면, 예, 유튜브도 좀 보완하겠습니다. 예. 아직까지 제가 유튜브가 좀 어색하고 서툰 점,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다 집어넣습니다. 뭔가 또 빠졌냐? 또 있냐? 아, 흉수의 혼이 들어가고. 자, 다 됐지 않냐? 더 있어요? 아, 검은 기운의 결정체. 자, 집어넣고, 금강야차 명왕이, 예, 보텟이, 어, 보너스 스탯이 육백육십이가 나오게 됩니다. 예, 풀 보텟은 대충 한 육백육십오 정도 나오게 되는데, 어, 저는 이백사십에 합쳤기 때문에, 어, 각성 군기를, 아, 이백사십에 만들었기 때문에, 고용 군기를 이백사십 레벨에 전직을 해서, 예, 고용 군기를 이백사십 레벨에 전직을 해서, 이제 가성비 효율면에서도 이게 좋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육백육십이로 받겠습니다. 전직. 금강야차명왕으로 전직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박수. 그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예, 금강야차명왕이 전직이 완료됐습니다. 뭐 주시려고요? <laughs> 아이고, 이거 달고 다니시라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달고 다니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쓰라면 써야죠. 어.
자, 이렇게 금강야차 명왕이 등장하라. 금강야차여, 나와 함께 가자. 금강야차, 앞으로 잘 부탁한다. 예, 여기는 피씨방이고요. 예. 절대강자와 악마가 하나 될지어다. 싱크로 소환! <laughs> 예, 그렇게 금강야차가 나오게 됐다고 합니다. 자, 전투력 한번 볼까요? 예, 일 레벨에 사만 팔천 원 먹게 되네요. 아이고. 그리고 금강야차의 스탯에 대해서, 예, 금강야차는 지력으로 가게 됩니다. 라고. 지력. 자, shift all, 어, shift로 백 개씩 주겠습니다. 그러면 지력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마법력을 투자해 주시면 되고요. 특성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신비. 명왕의 신비로 상대방에게 이전되는 지력이 일 퍼센트 증가되고 상대방이 회복하는, 회복되는 마법력이 일 퍼센트 증가합니다. 상대방, 여기서 신비라는 이 상대방은 아군이라는 소리입니다. 예, 아군이에요. 그렇게 되고, 가호, 명왕의 가호로 입히게 되는 냉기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빨리 사천왕 맞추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제가 기도할게요. 자, 그리고 음, 일단은 자, 이어서 명왕의 가호로 입히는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타격 데미지와 마법 데미지 흡수율이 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그러면 저는 가호로 먼저 가겠습니다. 예, 가호를 어, 이제 십 레벨부터 어, 찍을 수 있나? 예, 이십 레벨부터 찍을 수 있, 특성을 찍게 되면은, 야, 원래 이거 주지 않냐? 바로 처음부터 안 주냐? 아, 재접속을 해야 돼. 이거 버그구나. 이거 거상 운영팀한테 제가 한 소리 하겠습니다. 이거 버그구나. 이거 운영팀 분들께 제가 한 소리 하겠습니다. 이거 당장 주셔야죠. 이건 버그가 맞습니다, 여러분. 어, 죄송합니다. 이건 버그가 맞네요. 아무튼 그렇다고 하고, 예. 너무한다, 씨, 버그. 자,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딱 걸어 다녀 보면은, 같이 걸어 다녀 보면 이제 키우기가 아, 상당히 좀 어려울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솔직히 저도 이거 어떻게 키워야 될지 도통 감이 안 나와요. 예, 데리고 다니면서 그냥 키우시기 바랍니다. 어, 직접적으로 사냥은 이제 고레벨, 뭐 레벨이 좀 높아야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 자, 오늘 유튜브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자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어, 일단은 이거는 어디까지나 어디까지나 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보여드릴 수 있고, 예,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작된 영상입니다. 음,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